여러분 반갑습니다. 오늘 기독교강요 제1권 14장 시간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제14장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제14장 지난주에 1, 2, 1에서 12항까지 살폈는데 1, 2항은 세계와 인간 창조에 관해서, 그리고 천사에 대해서, 그리고 오늘 살펴볼 13항에서 22항은 두 가지로 나눠져 있습니다. 13항에서 19항은 하나님의 목적하에 있는 마귀라고 해서 영적 존재, 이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영적 존재는 이 천사와 마귀 이 두 부류가 있는데, 그 중에 마귀는 어떤 존재인가 여기에 대해서 14항에서 19항에 설명하고 있고, 그리고 20에서 22항은 다시 창조에 관한 영적 교훈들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14장을 이렇게 읽어보면은 왜 칼빈이 처음에 창조를 이야기하다가 또 천사 이야기했다가 마귀 이야기했다가 다시 또 하나님의 위대하신 창조로 결론을 내리는가 하는 궁금증이 생기는데 그 이유를 살펴보겠습니다. 예, 죄송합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일단은 14장의 전체적인 요약 주제를 보면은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계가 얼마나 선하고 위대한지 잊지 말고 하나님을 신뢰하자는 것이 이 14장의 주제입니다. 천사도 마귀도 하나님의 피조물이다 라는 것이죠. 두 번째는 악한 영적 존재인 마귀를 두려워 말자는 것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승리자이심을 주님께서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우리가 그 영적 존재들을 마귀 때문에 두려워서 벌벌 떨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그 모든 것을 창조하신 하나님이 우리의 아버지시니까 담대하자는 거죠. 세 번째는 하나님의 선하심과 위대하심을 신뢰하고 염려와 근심에 두려워 말고 필요한 것을 하나님께 구하며 기도와 믿음으로 살아가자 하는 것이 제가 이 14장을 읽어보면서 생각해 보니까 이게 주제였습니다. 그러니까 그 주제가 천사는 어떤 존재고 마귀는 어떤 존재고 이게 세세하게 살피는 게 목적이 아니고 그 모든 존재가 하나님의 다스림 하에 있다. 그러므로 우리는 신자는 담대하자. 이야기를 이제 하고 싶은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세상에 보면은 불가사의한 일들로 가득해 있습니다.
그 신앙의 세계도 이 불가사의한 문제들이 해결되지 않으면은 하나님에 대한 신뢰가 무너집니다. 우리가 살아가는 이 우주의 존재 자체, 이게 어디서 와서 어떻게 가고 있냐를 모르면 하나님을 믿는 신뢰가 이게 반쪽이 나죠. 그래서 그리고 또 영적 현상과 영적 존재들, 특히나 칼빈이 살아가던 시대에는 귀신들이 왕성한 시대였는데 천사나 마귀, 사탄 같은 존재들이 설명이 안 되면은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에 굳게 설 수 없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칼빈이 이 창조에 대해서 14장에서 밝히면서 모든 만물은 하나님의 창조다, 창조하에 있다라고 하고, 그리고 두 부류 나누는 거죠. 영적 존재들의 존재를 창조하신 하나님. 천사와 마귀라는 영적 존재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피조물에 불과하다. 하나님의 다스림 하에 있다. 천사도 숭배의 대상은 아니고 또 마귀도 두려워할 존재는 아니다. 섭리하에 있다는 것을 밝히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세상 어느 것도 하나님께서 창조하시지 않은 것이 없다. 그럼 창조가 보여주는 것은 뭐냐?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다는 메시지가 우리에게 뭐를 보여주냐면 하나님의 위대하고 선하심의 표현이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불신할 이유가 없고 하나님의 다스림 하에 있는 세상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담대한 믿음으로 살아갈 근거를 이 14장에서 보이는 거죠. 자연재해나 이런 것도 또 뭐 귀신 들림이나 뭐 또 무당이나 어떤 이런 영매들이나 이런 것들 두려워할 이유가 전혀 없는 것입니다. 이게 창세기 14, 기독교강요 1장 14장이 그런 우리가 하나님을 믿어야 될 근거를 하나님의 창조 세계를 통해서 우리에게 깨우치고 있습니다. 13장의 내용은 성경은 우리를 무장시켜 원수와 맞서게 한다. 마귀는 두려워할 존재가 아니라 맞서 싸울 수 이길 수 있는 존재다. 주님은 우리에게 승리를 약속하셨다는 겁니다. 성경 말씀이 우리에게 드러내고 있는 악한 사단의 존재, 우리의 싸움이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고 영적인 것이라 했습니다. 근데 그 영적인 대상들이 뭐냐? 사탄이라는 겁니다. 그 존재를 성경이 우리에게 드러내주고 있습니다. 아무리 해도 되지 않는, 나도 모르게 수렁에 빠져드는, 그리고 이해할 수 없는 과거와 미래를 맞추는 그 영매들, 귀신들, 사람들의 이 이상한 행동들, 이런 것들 영적 존재들과 맞서 싸워야 한다는 거죠. 그 존재들을 성경이 드러내는 것입니다.
14장 14항은 사악한 악한 존재들이 그러면 어떻냐 하면은 군대로 존재한다 하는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 성경이. 그러니까 악한 사탄의 존재가 만만하게 볼 존재는 아니라는 겁니다. 그래서 신자의 영적 싸움을 고취하고 태만에 빠지지 않게 한다 하는. 그렇지만 군대로 거한다고 해서 우리를 겁주기 위한 것이 아니라 신자가 영적 싸움에 게을리지 않도록 하기 위한 것입니다. 왜? 게으르면 무방비 상태로 있다가는 사단의 공격을 받아서 질이 멸렬하고 인생이 피폐해지니까 그걸 방지하기 위한 겁니다. 이유 없는 무모한 싸움으로 시간을 허비하지 않도록 하기 위함입니다. 그러니까 지피지기면 백전백승인데 적군을 알아 승리할 수 있습니다. 진정한 싸움이 뭐냐? 영적 싸움을 싸워요. 사탄과 영적 싸움을 싸워서 승리하는 길이 성공하는 신앙의 길이다 하는 것을 밝히는 겁니다. 그래서 악한 존재들은 만만하게 볼 존재는 아니고, 그렇다고 두려워서 벌벌 떨 존재도 아니고, 주님께서 우리를 위해 승리하셨으니까 그것을 믿고 담대히 싸워 승리하면 신자의 길이 하나님의 섭리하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15항은 이 싸움은 화해할 수 없는 싸움이다. 마귀와는 대적하여 싸우지 않고 타협할 방법은 없다 하는 겁니다. 평화롭게 잘 살 수 있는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도 평생토록 그 가시를 지고 살았죠. 평화는 영적 전쟁에서 승리한 자에게 주어진다. 예수 그리스도의 도움을 힘입어 싸우는 영적 싸움에서 중간 지점, 회색지대, 화해는 없다는 겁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화해했지 사탄과 화해한 건 아닙니다. 사탄은 싸워서 대적하고 승리해야 합니다. 우리가 하나님과 화해했다고 해서 넋놓고 있어서는 안 되고 우리를 무너뜨리기 위해서 달려오는 사탄과 싸워 승리해야 됩니다. 승리할 수 있다. 그리고 할 수 있습니다. 16항은 마귀는 타락한 피조물이다 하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 마귀가 그럼 어떤 존재냐? 하나님 만드신 피조물입니다. 영적 존재, 영적 피조물입니다. 근데 그러면 하나님이 그러면은 악도 만들었느냐, 죄도 만들었느냐, 악함. 사탄이 그렇게 된 거는 하나님이 사탄을 악하게 만들어서 그렇게 된 것이 아니냐 해서 하나님을 악의 근원으로 몰아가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근데 그거 아니라는 거죠. 이 마귀는 하나님이 만드신 모든 세계는 하나님께서 선하게 만드셨습니다. 그런데 이 사탄은 하나님의 창조의 목적과 의도를 악용하고 스스로 높아진 타락한 피조물입니다. 그 이상도 이하도 아닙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악을 창조하신 것이 아니죠. 사탄이 스스로 악의 창조자가 된 것도 아니고 타락한 존재입니다. 사탄은 뭐를 창조하고 만들 수 있는 그런 힘이 없죠. 사탄은 타락한 존재. 그러니까 그 말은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하나님의 다스림 하에 있다 하는 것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의 권능 하에 있다. 17항입니다. 마귀는 하나님을 대적합니다. 그 마귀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거예요. 그래서 믿지 않는 자들, 인류는 두 부류밖에 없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이냐, 사단의 노예들이냐. 사탄의 노예들도 잘 살죠. 부자도 많고 지식 있는 사람들도 많습니다. 근데 그들의 목적은 하나님을 대적하는 것 외에 다른 것 아닙니다. 그렇지만 하나님의 피조물이니까 두려워하지 말고 담대히 영적인 싸움에서 승리하자. 18항은 승리의 확신입니다. 사탄이 우리 하나님을 대적한 뿐만 아니라 신자들을 시험하는데 마귀는 성도를 정복할 수 없습니다. 우리의 영원한 지위와 생명을 빼앗아 갈 수도 없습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 주고 사신 그분의 자녀죠. 욥기가 그것을 우리에게 밝히고 있고 예수님의 부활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또 모든 성경이 우리에게 증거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 있어서 승리의 확신으로 살아가자 하는 것입니다. 두려움에 빠져서 벌벌 떨다 보면 시간만 낭비할 뿐이고 하나님이 주시는 그 선하심과 위대함을 누리지 못하게 되는 겁니다. 19항은 마귀는 사상이나 감정이 아니라 지각을 가진 영적 실제다 하는 겁니다. 영적 실제라는 것은 그 정복할 수 없는, 싸워 이길 수 없는 어떤 존재가 아니라 이해할 수 없는 어떤 신기루가 아니라 타락한 피조물이라는 거죠. 하나님의 피조물. 그렇지만 마귀는 뭐예요? 그런 영적 실제이지만은 예비된 영원한 형벌, 불못에 들어가기로 작정된 존재입니다. 아무리 날뛰어도 지옥 형벌 밖에는 없습니다. 우리가 그건 뭐 전보러 가고 뭐 이러 해가지고 거기서 과거 맞추고 하면은 거기서 벌벌 떨고 머리 조아리고 그런 사람들이 있는데 어리석은 일입니다. 마귀는 지옥행입니다. 그리고 이제 20항부터 다시 창조의 위대함과 부요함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1, 2항에서 창조를 설명하고 그리고 이제 천사에 대해 설명하고 사탄에 대해 설명하고 난 다음에 다시 20항에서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함을 증명하죠. 설명합니다. 왜? 하나님을 신뢰할 근거입니다.
당시는 마귀와 영적 존재의 두려움에 빠져있던 시대입니다. 뭐 15세기뿐만 아니라 그 이전도 그랬고 그 이후로도 계속 그랬는데, 성도는 마귀를 두려워하며 시간을 낭비할 필요가 없다는 거죠. 현대 우리에게 적용해 보면은 지금은 이제 물질이 거의 주인이 된 시대인데 물질 때문에 근심 걱정에 짓눌려 있을 필요가 없다는 겁니다. 성도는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이 위대하고 부요한 세계를 탐구하고 묵상하며 하나님의 백성으로 담대히 살면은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그 삶들을 누릴 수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세상을 창조하셨거든요. 우리 아버지 하나님이. 어떤 것도 하나님의 선하심을 막을 존재는 없다는 것입니다. 21항은 하나님 창조의 위대한 사역을 우리는 어떻게 봐야 하는가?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위대하게 창조하신 이유는 그 불가사의, 그러니까 우리가 이 세상, 하나님이 창조하신 이 세상을 보면서 뭐 자연재해나 이런 걸 보면 두려워 떨잖아요, 사람들이. 자연재해, 그리고 또 7대 불가사의 이런 걸 두려워. 그렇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온 우주와 우리가 살아가는 이 세계를 위대하게 만드신 이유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을 믿는 믿음에서 떨어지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 하나님의 완전하심을 간과하거나 배은망덕하게 여기지 않도록 우리를 지켜주는 겁니다. 우리가 아는 영역이 우리를 지켜주고 우리가 모르는 영역으로 위대하게 남아있는 그것 또한 우리의 신앙을 지켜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의 창조의 위대함을 묵상하고 탐구해 보면 더 믿음이 좋아집니다. 신자는 믿음이 더 좋아집니다. 그러나 불신자는 그 반대로 가죠. 22항은 마지막 항인데 창조에 나타난 하나님의 선하심을 숙고할 때 하나님께 대한 감사와 신뢰가 우러난다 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창조하신 세계를 대한 그 바른 지식은 하나님에 대한 확고한 신뢰와 믿음, 사랑을 가져야 할 충분한 근거를 제공해 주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의 유익과 구원을 위해서 모든 일을 행하신 것입니다. 창조도요. 하나님이 창조, 그 6일간의 창조는 첫째 날은 뭐를 만들고 둘째 날을 뭐를 만들고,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하나님이 이 세상을 창조하셨는데 무엇을 위해서? 우리를 위해서 창조하셨다는 거예요. 우리의 유익과 구원을 위해서 모든 것을 창조하셨죠. 그러므로 너희는 뭘? 여타의 다른 우상, 허무한 것들에게 절하지 말고 하나님을 오직 하나님만 사랑하고 예배하라는 것입니다. 사람들이 근데 그거 실패했죠. 그래서 예수님께서 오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오셔서 다시 한 번 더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하나님만이 참 신이시고 하나님만이 우리를 사랑하시고 그 하나님 안에만 인간의 구원이 있다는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에게 보이셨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이 세상에서 다른 허무한 것들에 절할 필요가 없고 또 영적 존재인 그 악한 사탄에게 두려워서 벌벌 떨 필요도 없고 모든 것이 하나님의 창조 안에, 하나님의 다스림 안에, 하나님의 섭리 아래에 있습니다. 그 어떤 것도 그 하나님의 다스림과 섭리를 벗어날 수 있는 게 없습니다. 그러므로 신자는 필요한 것이 있을 때는 하나님께 기도하고 구하고 하나님께 간구하여서 담대히 살아가면 되는 것입니다. 우리는 이제 세상이 점점 더 요즘 팬데믹 시대고 앞을 내다볼 수 없는 불투명한 시대가 됐지만, 그렇지만 우리는 그 팬데믹조차도 하나님의 섭리하에 있습니다. 그러므로 담대하게 하나님을 믿고 신뢰하고 힘든 일이 있다면 기도하고 걱정거리 있으면 하나님께 간구하고 온 우주를 창조하신 하나님께서 우리를 위해 역사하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아낌없이 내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선하신 것을 허락하십니다. 또 그 믿음 안에 담대히 서자 하는 거죠. 그것을 이 기독교강요 14장에서 칼빈이 메시지로 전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음 주에는 인간에 대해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복된 시간들 되시기 바랍니다.